에베소서 육 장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합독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샬롬으로 인사하십니다. 샬롬. 나는 오늘 건강합니다. <laughs> 나는 오늘 행복합니다.
나는 오늘 행복합니다.
나는 오늘 은혜가 충만합니다.
나는 오늘 은혜가 충만합니다.
목양교회는 부흥합니다.
목양교회는 부흥합니다.
아멘. 우리 믿음의 고백대로 때가 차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핸드폰으로 일구사오라는 모바일 슈팅 게임을 종종 합니다. 제가 조종사가 되어서 조종하는 비행기로 총알을 발사해서 적 그 비행기들을 격추하는 게임입니다. 저 어릴 때 오락실에서 한참 재밌게 했었던 게임인데 최근에 이렇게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서 종종 하게 됩니다.
이런 게임은 보통 단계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라는 게임도 일 단계에서 이백오십 단계까지 있습니다. 단계가 높아질수록 적의 강도가 세질까요? 세지지 않을까요? 강도가 높아질수록 적의 강도가 계속해서 세집니다. 적의 강도가 세지면 똑같은 비행기를 가지고는 적을 물리칠 수 없지요. 내가 가진 비행기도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를 시켜줘야 합니다. 새로운 무기를 장착하고 그 무기들도 계속 레벨업을 시켜줘야지만 더 세진 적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이지요. 전쟁에서 승패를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들이 무엇일까요? 고대 시대에는 일단은 수가 많아야 했겠지요. 수가 많아야 승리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지략과 용맹이 뛰어난 장수가 있을 때에 승리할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성능이 좋은 무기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청동기 시대에 청동기 무기를 가지고 있는데 철기 무기를, 청동기 무기가 아무리 좋아도 감당할 수 없는 것이지요. 철기로 된 무기가 아무리 좋아도 나중에 화살을 가지고 상대 적을 감당하려고 하면 질 수밖에 없고, 총이 있으면 화살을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총을 당해낼 수 없는 거죠. 활이 총을 당해낼 수 없는 거죠. 그리고 총이 아무리 좋아도 탱크를 당해낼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도 별반 다르지 않죠. 전쟁에서 성, 어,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 성능이 좋은 무기를 많이 보유하고 있어야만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오늘 본문 말씀은 성도의 삶이 영적 전쟁의 삶이고, 어, 성도의 대적이 누구이고 그 대적과 싸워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떤, 어, 그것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이것을 교훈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성도의 대적이 누구냐 하는 것이지요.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볼까요? 오늘 본문 십이 절입니다. 같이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혈과 육이 아니라는 것은 우리의 대적이 단지 혈과 육을 가진 육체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무슨 존재입니까? 영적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한마디로 사탄과 그의 부하들이 성도의 대적이라는 것이지요. 성도의 대적은 결코 시시하지 않습니다. 아주 교묘하고 지략이 뛰어날 뿐더러 강력한 물리적 힘도 갖추고 있습니다. 성도가 제대로 된 무장을 갖고 있지 않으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것이지요. 싸워봐야 백전백패라는 것입니다.
뱀에게 들어가서 하와를 유혹하는 장면을 보면 사탄이 얼마나 교묘하게 인생들을 무너뜨리는지 알 수 있지요. 사탄이 하와를 유혹하는 첫 마디를 기억하십니까? 창세기 삼 장 일 절 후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 말씀을 들여다보면 교묘하게 그물을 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한 것이 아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 말라고 한 것을 사탄은 뻔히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은근히 하와를 유혹하고 있는 거죠. 하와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다른 열매들은 먹을 수 있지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하와가 미끼를 물었습니다. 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와가 사탄의 교묘한 미혹을 듣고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죽을까 하노라 라고 하면서 얼버무립니다. 이 사실을 알고 사탄이 번개처럼 낚아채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합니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누구처럼 될 것이다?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하와는 무너진 것이지요. 승패가 결정났습니다. 사탄에게 하와는 무참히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사탄은 자기를 무엇으로 가장한다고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합니다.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어떻게 가장합니까? 의의 일꾼으로 가장합니다. 악마가 꼭 악마의 얼굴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지요. 범죄자가 꼭 범죄자의 얼굴을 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이 처음부터 범죄를 저지르는 것이 아니지요. 사탄의 교묘한 유혹에 넘어가서 범죄하게 됩니다. 통치자들과 관계자들은 타락한 천사에 대한 표현입니다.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은 인생들을 배후에서 조종하는 악한 영의 세력들을 표현한 것이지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앞에 있는 부분인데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에 대한 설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볼까요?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결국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모든 일을 조장하는 거대한 사탄의 세력들, 공중권세를 잡은 자들, 바로 그들이 성도의 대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의 사탄이 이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들이 무엇일까요? 얼마나 사탄이 교묘하게 오늘날의 인생들을 무너뜨리는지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물질을 무기로 사용하지요. 보험금을 타기 위해서 부모를 혹은 남편을 혹은 아내를 혹은 자식을 해치게 하기까지 합니다. 또 어떻습니까? 기업들은 물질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무엇까지 판매합니까? 가습기 살균제를 통해서 알고, 알고 있듯이 독극물까지도 판매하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익을 취하기 위해서 어떤 부작용이 있을 것을 알고 또 그 일들을 진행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권력을 무기로 사용하기도 하지요. 그 권력을 취하기 위해서 수많은 무고한 생명들을 앗아가기도 합니다. 이단 사상을 무기로 사용하기도 하지요. 거짓된 사상과 교훈들을 가르쳐서 인생들을 유혹하고 넘어뜨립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뭐 이만희나 정명석이나 이런 사이비 교주들에게 넘어가는 것이, 그것도 대학가의 지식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넘어가는 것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생각하는 것은 그 안에 교묘한 사탄의 유혹들이 있기 때문에 그 유혹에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몸도 빼앗기고 물질도 빼앗기고 정신까지도 빼앗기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교묘한 사탄의 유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실의 세계를 들여다보아도 정신이 없지요. 요란합니다. 수많은 뉴스들이 언론을 통해서 홍수처럼 쏟아져 나오지요. 그런데 그 많은 보도들이 무엇이 진실인지 분간하기가 어렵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을 보도해야 되는 것이 언론에 주어진 책무이지만 언론이 정말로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을 보도하고 있다라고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법정에서 판사가 수많은 판결을 내립니다. 그런데 그 판결이 정말로 공의롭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전관예우라는 말을 들어보셨지요? 이제 막 퇴임한 판사가 변호사 개업을 했습니다. 그 개업을 한 변호사가 사건을 맡아서 변호를 하면 승률 백 퍼센트를 자랑합니다.
왜 백 퍼센트의 승률일까요? 퇴임한 판사의 아, 직계 후배가 판사이고 검사이기 때문에 그들을 로비하면 들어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어떻게 합니까? 막 퇴임한 판사를 자기 회사의 변호사로 스카우트합니다. 그러면 승률이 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유죄가 무죄로 바뀌어 버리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적을 바로 알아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대적은 결코 시시하지 않습니다. 교묘하고 강력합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이 바로 성도의 대적들입니다. 깨어있지 않으면, 제대로 된 무장을 갖추고 있지 않으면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세력이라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쓰고 있는 현재 로마의 감옥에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이 아주 묵직하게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오늘 본문 로마, 아, 에베소서 육 장 이십 절입니다. 같이 봐요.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자신을 무엇이라고 표현했어요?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감옥에 갇힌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든 사람이든 누군가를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고통스럽게 그 감옥 속에서의 시간을 보낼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에베소서나 빌립보서나 빌레몬서나 골로새서가 다 감옥에 있을 때 쓴 서신들입니다. 그러한 교회들을 향하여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어디에서? 감옥에서. 그래서 그 감옥 속에 있는 자신을 일컬어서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 표현을 묵상하면서 한편으로 정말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마음에 깊은 울림이 되면서 부끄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울에 비하면 지금의 현실은 세상 말로 하면 껌이지요. 별것 아닙니다. 별로 어렵다고도 할 수 없고 고난스럽다고도 할 수 없습니다. 환난이라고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금의 현실에 대해서 위축되고 있고 움츠리고 있고 힘겨워하고 있는 제 내면적인 여러 가지 생각들에 대하여서 부끄럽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에베소라는 우상의 도시, 향락의 도시에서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겨운 영적인 싸움이 될 것인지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이 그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에베소 교회와 성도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갖은 술수를 다 쓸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말씀합니다. 가장 중요한 메시지이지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결코 사람의 힘으로는 당해낼 수 없는 싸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완전 무장을 갖추라는 것이지요. 그 전신갑주를 몇 가지로 이야기했습니까? 여섯 가지로 이야기했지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평안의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이 여섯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섯 가지로 이야기한 것은 당시 로마의 감옥에 있으면서 가장 많이 본 사람들이 누구였을까요? 로마의 병사들을 보았죠. 그들이 갖추고 있는 그 갑옷을 아, 사도 바울은 자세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로마의 병사들이 갖추고 있는 갑옷의 형태를 그대로 이렇게 풀어서 복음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진리의 허리띠는 무엇입니까? 로마의 군인들이 허리에 두르는 넓은 가죽 허리띠를 말합니다. 여기에 칼이나 무기를 꽂을 수 있었지요. 겉옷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도 했습니다. 무엇을 가르치기 위해서입니까? 성경의 진리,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진정으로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바른 성도의 모습을 교훈하기 위해서 어, 말씀한 것이지요. 두 번째가 무엇입니까? 의의 호심경. 옛날 개역 한글에는 흉배, 의의 흉배라고 표현했었죠. 가슴을 가리는 금속 갑옷을 이야기합니다. 가슴에 붙이는 금속 갑옷. 오늘날로 하면 경찰들이 어떤 출동할 때에 그 방탄조끼를 입죠. 그와 같은 형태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가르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서 의를 이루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평안의 복음의 신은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무서운 전쟁터에서도 평안 가운데 용감하게 적을 맞서 서 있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믿음의 방패는 직사각형의 나무에 가죽을 입혀서 만들었습니다. 약한 악한 자의 불화살을 소멸하는 방패는 무엇을 상징하느냐면 예수님의 구원을 믿는 견고한 믿음을 상징합니다. 세상의 그 어떠한 사상과 철학과 향락의 불화살이 날아와도 믿음의 방패에 튕겨져 나갈 뿐이지요. 구원의 투구는 구원의 은혜와 소망은 사탄의 어떤 공격도 능히 막아낼 수 있다는 것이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은 유일한 공격 무기로서 사탄을 물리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사 장에 사탄의 강력한 유혹을 무엇으로 물리쳤음을 알 수 있습니까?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물리쳤던 것을 알 수 있지요.
이렇게 각각의 요소가 여섯 가지로 개별적으로 다 의미가 있지만 전신갑주라고 표현한 것은 믿음 안에서 갖추어야 할 성도의 훌륭한 신앙의 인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이듯이 여섯 가지의 각각의 무기이지만 한 몸에 입었기 때문에 하나로서 작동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무기는 아니지만 한 가지 덧붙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십팔 절에 말씀하는 성도의 기도입니다. 십팔 절을 같이 봅니다. 십팔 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십구 절도 볼까요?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아멘. 성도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먼저여야 되지요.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의 모습을 유지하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범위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을 위하여 기도한 이후에 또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이야기합니까? 범위를 넓혀서 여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함께 신앙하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이고 우리의 기도를 꼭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하여서도 우리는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무엇보다 지금의 현실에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지요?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것이고 우리 목양교회 공동체를 위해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으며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십구 절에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구체적인 기도의 제목까지도 이야기하고 있지요. 무엇을 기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까? 내게 말씀을 주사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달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제가 구하는 기도의 제목과 비슷합니다. 여러분도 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지혜와 지식의 말씀의 은사가 충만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대언하는 설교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목회자로서 가장 소원하는 제일 번 기도의 제목입니다. 말씀을 말씀되게 하는 설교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설교학에서 설교의 정의를 내릴 때 이런 정의를 내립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입이다. 하나님의 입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수많은 정의들이 있지만 저에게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정의가 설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정의였습니다.
여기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대언하는 하나님의 입이 되어서 말씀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설교자이기 때문에 말씀을 말씀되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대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위하여서 기도해 줄 것을 바울이 요청했고, 저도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의 삶은 영적 전쟁의 삶이지요. 성도의 대적은 만만하지도 시시하지도 않습니다. 교묘하고 강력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도다. 내가 너희를 세상 가운데 보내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자로 보내는 것이 어린 양을, 그냥 양도 아니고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늑대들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다. 베드로서에서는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는 사자와도 같이 삼킬 자를 찾는 존재가 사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까 읽었듯이 사, 사탄은 또 어떤 모습으로 가장하기도 합니까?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기도 합니다. 십삼 절 중반절에 악한 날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악한 날. 악한 날은 어쩌면 지금의 현재 한국교회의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를 향한 세상의 시선이 아주 매섭게 날이 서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바이러스가 마치 교회의 예배 때문인 것처럼, 예배가 근원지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빌미는 주고 있지만 그것이 근본은 아닌데 유달리 교회를 향한 어떤 압력들이 굉장히 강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와 발맞추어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 정말로 부정적으로 변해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찌 보면 악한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시절이고 환난의 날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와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합니다. 진리의 허리띠를 두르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어야 합니다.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 안에서 항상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뿌리 깊은 나무와 같이 견고하게 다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교회와 성도는 승리할 것이지요. 이 어려운 시절도 속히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예수님께서는 아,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탄의 권세를 물리치고 승리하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마지막 때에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사탄의 세력을 불과 유황못에 던져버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 같이 봅니다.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완전 무장을 갖추어서 오늘날과 같은 악한 날, 환난의 시절을 넉넉하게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 목양교회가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절 동안 언젠가는 지나가겠지요. 속히 지나갈 것을 믿음으로 소망하면서 함께 이겨나갈 수 있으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